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날을 아십니까? 어떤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팔 절 말씀 받들어 있죠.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요즘 백 세 시대잖아요. 네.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후회하고 또 힘들어하는 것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늙어서 돈이 없는 거래요. 생각해보니까 정말 그래요. 나이도 들었는데 돈도 없다. 그럼 좀 비참하죠. 그보다 더 힘든 게 뭐냐면 나이 들어서 병든 거래요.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나이 들어서 또 병 들어서 몸져 누우면 긴병에 효자 없다고 자기만 서럽고 힘든 일이죠. 근데 그거보다 더 비참하고 힘든 일은 또 뭔지 아십니까? 나이 들었는데 자신의 삶이 이제 떠날 그날이 되었는데 사실은 해놓은 것도 아무것도 없고 정말 의미 없이 인생을 살았을 때 돈 없는 것보다 몸이 병든 것보다 그게 더 힘들고 또 견디기 어려운 일이라 그래요. 오늘 우리는 자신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고 그리고 나 인생 바로 값지게 의미 있게 그리고 후회 없이 살았어 라고 말하는 한 분 이야기를 나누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여태까지 살아온 일이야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 과거라고 하는 시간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그리고 후회해봤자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장중에 맡기고 우리에게 이제 앞으로 예비되어진 시간, 그 시간 동안을 이 믿음으로 어, 살면서 정말 후회 없는 인생이 우리 함께 다 같이 되십시다. 아멘. 네. 그래서 이제 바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바울이 그 자신의 삶을 후회 없이 살았다. 그렇게 이제 고백하고 또 간증하는데 첫 번째로 그의 삶을 요약하는 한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가 우리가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인데 이게 참 의미 있는 단어예요. 나의 삶을 전제로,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단어가 이 전제인데 요거를 이제 관제라고도 불러요. 요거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사를 드릴 때, 말하자면 예배할 때, 아, 원래는 양이나 염소나 또 형편이 되면 큰 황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이렇게 태워드리잖아요. 그럴 때 포도주라든지 또 기름이라든지 어떤 때는 그 짐승의 피를 같이 부어서 태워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올려드리는 그런 어, 행위를, 그런 제사법 중에 하나가 전제예요. 근데 이 전제는 계속해서 이렇게 부어드리는 그런 제사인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그림처럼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유대인들이 잘 알아들을 만한, 우리는 조금 문화가 익숙하지 않아서 이게 뭔가, 그러나 우리도 뭐 이런 제사 드릴 때, 저 어릴 때 많이 봤어요. 제사 드릴 때 제사 음식 상 차려놓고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예요? 잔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큰아들이 나와서 잔을 두 번 이렇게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잔을 받아서 그 재주가 이렇게 향에다가 이렇게 돌려서 또 쏟고 또 잔에다가 해서 놓고 뭐 이렇게 하는 걸 저 봤어요. 하나님께도 자신의 삶을 전제와 같이 부어드렸다. 이 전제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전제라는 것은 이 제단 위에 제물이 있잖아요. 양이나 염소나 태워서 드릴 때 거기에다가 포도주라든지 기름이라든지 액체로 된 그, 어, 그것을 부어서 드리는 것을 전제라 그런다. 방금 설명을 드렸죠. 이건 이제 전체 제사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을 완전히 드리고 마지막으로 그 제사의 마지막 부분이 뭐냐면 포도주 같은 아주 정결한 그런 기름이라든지 포도주를 부어서 드리는데 자신의 삶을 뭐와, 뭐와 같다고 비교했냐면 나는 전제와 같이 나 자신의 삶을 완전히 부어드립니다. 이게 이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법이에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우리 조상들도 그렇게 했지만 구약 성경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있죠. 야곱이 아버지 사기치고 형님 속이고 이러다가 거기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서 야반도주를 하다가 동네에 가가지고 어느 빈들과 같은 동네에 갔는데 그 동네 이름이 루스예요. 근데 이 이름, 그 동네 이름의 뜻이 뭐냐면 황당하다 그런 뜻이에요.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복 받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복은 고사하고 맞아 죽을까 봐 이제 튄 거예요. 그렇게 이제 정처 없이 가다가 동네가 만났는데 황당한 동네를 만난 거예요. 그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꿈을 꾸고 그 자기가 베던, 베고 자던 그 돌을 이렇게 기둥으로 세우고 거기에다가 기름을 붓고 서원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다 뭐라고 부른다고요? 전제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인간에게는 세 가지 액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 세 가지 액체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땀, 두 번째는 눈물, 세 번째는 피. 이게 우리를 이루는 세 가지 액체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전제처럼 그 구약의 성도들이 제사를 드릴 때 포도주나 기름을 부어서 또 피를 부어서 거기다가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자신의 삶, 자신이 드릴 수 있는 생명의 진액이죠. 생명의 진액이 세 가지가 뭐라 그랬어요? 땀과 눈물과 자신의 생명의 피를 다 부어가지고 드렸다. 그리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첫 번째 모습이 뭐냐면 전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명을 하나님께 완전히 부어드린 거예요. 놀랍죠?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부어드린 거예요. 사실 이렇게 자신을 완전히 전제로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사망, 저주 이걸 다 짊어지시고 그것들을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당신 안에 있던 피와 그리고 땀과 눈물로 다 쏟으셨는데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손에서 피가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질 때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그 피가 쭉 흘러나오고 발에 못을 박았잖아요. 그 이제 체중이 실리면서 아래로 피가 내려오면서 거기서 뚝뚝 피가 떨어져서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마치 구약의 전제로 피를 흘려서 부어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을 요약하는데 나 전제와 같이 나의 삶을 경영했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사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전제와 같이 나의 그 더럽고 추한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피와 땀과 눈물과 그 모든 것을 흘리셨다면 나도 나의 삶을 주님을 위해서 전제와 같이 부어드린다. 오늘 기억하십시오. 아, 이 그리스도인의 삶, 바울에게서 배울 수 있는 그 모범은 뭐냐면 전제처럼 드리는 거예요. 저 자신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제가 바울을 부르신 하나님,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너무 놀랍죠? 그래서 제가 삼십오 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자, 강원도 산골 소년을 부르시고 그 부르신 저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저를 그 일을 전하는 사람으로 불러주셨는데, 나는 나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께, 나를 부르신 그분께 바울처럼 전제로 다 쏟아붓고 있는가 생각해 보니까 참 미진한 부분도 많고 부끄러운 부분도 많았어요. 그러나 아, 인생을 후회 없이 살고 저렇게 나이 들어서 아, 나 이것도 못했고 의미 없이 시간만 보냈구나, 이렇지, 이런 삶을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쏟아 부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믿음으로 오늘 아침에 아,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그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부끄러움 없이 후회 없이 자신의 삶을 살았는지, 그 첫 번째 단어가 뭐라고요? 전제라. 나는 전제와 같이 부어드렸다. 네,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맡겨진 삶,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의 진액, 땀을 흘리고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생명의 피를 흘려서 다 부어드리는 삶. 이게 이제 바울이 바울되어지는 삶의 모습입니다. 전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 이게 첫 번째 간증이에요. 그러니까 후회가 없겠죠? 다 쏟아 부었는데 뭔 후회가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이 바울이 보여주는 놀라운 모습은 무엇인가 하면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떠난다 하는 게 이게 참 아, 깊은 의미가 들어있어서 저의 마음이 잔잔한 감동으로, 그렇다. 우리는 이 땅에 살다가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보통은 이제 모세 시대에 그 정도 살면 아주 장수한 사람들이었는데 요즘은 뭐 건강 상태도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는 백 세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자, 그럴 때 백 세를 훌쩍 넘긴 이들도 양로병원에 가면 아주 뭐 흔치 않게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뭐 놀랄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백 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젠가 떠나야 된다는 거죠. 떠난다고 할 때 우리는 이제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에 뭐라고 부르냐면 소천이다 그렇게 불러요. 그리스도인들이 누군가 이제 이 땅에 살, 살다가 삶을 마감하고 하나님 나라로 갔을 때 소천하셨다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하나님 편에서 지칭하는 거예요. 부를 소자를 써서 하늘에서 부르셨다. 하늘로 불러가셨다. 그러나 우리 편에서 볼 때는 뭐라고 불러야 돼요? 귀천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늘 귀천이라는 시 한 수를 좀 떠난 것과 연관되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에게도 보이나요? 귀천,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아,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가슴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이게 이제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라는 시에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가서 이 땅의 삶 참 어떻게 보면은 힘들고 또 숨가쁘고 또 고단한 이민자의 삶을 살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서로가 있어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아, 정말 아름다운 인생이었어. 이렇게 그 만남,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들을 그렇게 노래하리라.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그걸 이제 한자로는 귀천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의미에서 소천이고 우리가 하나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의미에서 귀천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 떠난다고 하는 의미가 상당히 소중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떠남, 이게 이제 한 헬라어로 analysis, 귀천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첫 번째로는 어떤 뜻이 들어있냐면 이 헬라어예요. 여기에 어떤 뜻이 들어있냐면 멍에를 벗는다. 두 번째로 천막을 걷는다. 세 번째로 어, 출항을 위해 가지고 그 호줄을 어, 푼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간다. 이 네 가지 의미가 다 담겨 있어서 사도 바울은 그 헬라어로 analysis, 이게 영어가 아니고 헬라어인데 이걸 써서 자신의 삶을 이제 다 마감하고 이 디모데후서 사장이 그가 쓴 서신서의 열두 번의, 열두 권의 서신서를 썼는데 그 중에 유언과 같이 마지막 서신서예요. 마지막 편지라는 거죠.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는데 거기에 나 떠난다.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그럴 때 요 사용된 단어가 참 가슴이 저미는 단어예요. 멍에를 벗는다는 게 특별히 저에게 마음이 아려왔어요. 제가 처음 목회에 나가서 이제 목사 안수를 받을 때 절 한쪽 그 편에 감리사님, 또 한쪽에는 안수보좌위원 이렇게 해서 마치 사형수를 이렇게 끌고 가는 것처럼 팔짱을 끼고 강단에 올라가요. 그리고 무릎을 꿇으면 감독님이, 감리교는 감독님이 계시잖아요. 그 감독 목사님이 제가 준비한 스톨을 제 어깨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주세요. 그러면서 그것이 멍에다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 스무 살 시절에 제게 멍에를 지워주셨고, 그 멍에는 제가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아는데 소나 또는 뭐 말이나 이 멍에를 메어주잖아요. 그럼 자기 힘으로 멍에를 벗을, 벗을 장사가 없습니다. 그 뭐 아무리 힘센 황소라도 멍에를 한번 턱 매면 그 멍에를 메고 가야 될 길을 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 목회자로서 이 멍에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그런 아픈 마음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 바울이 자신에게도 그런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멍에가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로마의 감옥에서 목배임을 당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편지를 쓰고 순교하기 전에 이 편지를 이제 디모데에게 보내면서 나 떠나. 그럴 때 첫 번째 의미가 뭐라고요? 내게 메어주셨던 그 사명의 멍에를 이제 벗는다. 그런 뜻이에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렇구나. 인생이라는 게 여러분들 다 멍에가 있죠? 엄마로서, 또 아빠로서, 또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멍에가 있어요. 그 멍에를 이제 언젠가는 벗고, 두 번째로는 천막을 걷는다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천막을 쳐놓고 텐트를 쳐놓고 캠핑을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줄을 걷고 팩을 빼고 그러면서 이제 접어가지고 가방에다가 싸잖아요. 사도 바울은 천막 장사였어요. 천재적인 대학자가 전도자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신세지지 않고 자신이 천막을 키워가지고 이 동네 저 동네로 가서 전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고 이제 떠날 때쯤 되면 천막을 거둔단 말이죠. 그때 들어있는 단어, 이 떠난다, 아날리시스라고 하는 헬라어에는 두 번째 천막을 접는다. 그때 쓸쓸한 모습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멍에를 벗고 천막을 거두면서 출항을 위해 홋줄을 푸는 거예요. 저는 해병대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해군 부대에 제가 근무한 적이 있었거든요. 불문율 한 가지가 뭐냐면 배가 이렇게 들어올 때 배에서 이제 이등병, 수병이라도 콧줄을 항구에다가 던져요. 그러면 거기 보니까 스타, 제독밖에 없어. 그래도 제독이라 할지라도 그 콧줄을 잡아서 이렇게 매줘야 돼요. 그, 어, 항구에 보면은 큰 배 매는 그 쇠말뚝이 있죠? 거기다가 붙들어 매는 줄을 콧줄이라 그래요. 그리고 정박해 있다가 이제 배가 떠나려고 그러면 수병들은 다 타고 거기에 누가 혹시 뭐 소령이 됐든 대령이 됐든 장군이 되었든 그 사람이라도 콧줄을 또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콧줄을 풀어주면은 배가 이제 항구를 떠나서 원양을 가는 거야. 멀리 떠나는 것이죠. 그게 이 땅을 삶을 살다가 마감하고 떠난다. 그럴 때 우리 말로는 소천, 귀천 이런 말을 쓰지만 헬라어로는 멍에를 푼다. 멍에를 벗는다. 그리고 텐트를 접고 그 배가 먼 항해를 위해서 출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디로 돌아가요? 본래 왔던 본향으로 돌아가, 집으로 돌아간다. 이런 네 가지 의미가 그 헬라어 한 단어 속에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바울은 자녀가 없었잖아요. 그 믿음으로 낳은 디모데에게 나 떠나. 그럴 때 이 네 가지 의미, 헬라어에는 그 의미가 들어서 이제 그렇게 삶을 마감하고 후회 없이 자신의 삶을 다 정리해가지고 떠나는 그 모습. 이게 오늘 디모데후서, 디모데후서가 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후서의 사 장 마지막 장에 들어있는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바울의 이야기죠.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정리할 때 이런 단어로 좀 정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후회 없는 인생이었다. 이렇게 살아갈 수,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후회 없이 자신의 삶을 다 쏟아부어서 전제와 같이 쏟아붓고 떠난다. 그럴 때 멍에를 벗고 텐트를 걷어가지고 먼 길을 떠나는 그 모습으로 자신의 삶을 요약했는데, 그리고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한 구절이 칠 절에 나와 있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세 단어로 요약이 됐어요. 제 영어 성경을 봤더니 이게 현재 완료로 되어 있어요. 현재 완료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서 부르심을 받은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언제까지? 현재까지. 그리고 그 상태가 지속되는 것을 현재 완료라 그래요. 이 문법에서요. 근데 이 세 가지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I have fought. I have finished. I have kept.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군인으로 부름받은 병사처럼 선한 싸움을 싸웠다. I have fought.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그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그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죄와 싸워야 돼요. 옛 습관과 싸워야 돼요. 거기에 굴복하고 끌려가기 시작하면은 함정없이 죄에 끌려가게 되잖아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I have fought. 나는 처음서부터 지금까지 단 한치의 양보도 없이 믿음을 위해서 선한 그런 싸움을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그리스도의 군사로, 그리스도의 정예 병사로 나는 싸워왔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너무 멋있죠? 두 번째로 어떻게 했다고요? 달렸다. 그 달려갈 길을 끝까지 마쳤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시간이 세 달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니고 삼십 년도 아니고 삼백 년 동안을 동행한 것처럼 사도 바울도 그 달려가는 길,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마치 마라톤 선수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그 고단한 그 지난한 길을 자기와의 싸움을 싸우면서 끝까지 달려가는 그런 모습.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I have finished. 제가 이 우리나라 말 성경보다는 영어 성경이 감동이 정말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달려가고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믿음을 지켰다. 사도 바울도 그 믿음의 그 도전이 많았을 거예요. 너 그 예수 그리스도만 포기하면 얼마든지 편하게, 얼마든지 잘 먹고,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대학자였고 지식인으로서 얼마든지 그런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었는데 그 고단한 사도의 길을 갔단 말이죠. 이방인의 사도로서 전도자의 길을 갈 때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고 또 죄가 유혹하고 그 일 그만두라고, 그 일 그만두면은 정말 편안하게 살 수 있다고 그런 유혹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서도 순례자의 길을 끝까지 가면서 자신이 처음 만났던 예수, 자신의 주님으로 영접한 그 예수, 그 예수를 전하는 일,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일을 끝까지 지켰다 그 말이죠. I have kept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오늘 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전제와 같이 나는 다 부어드렸는데 무엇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그리고 맡겨진 사명의 길을 달려가는데 마치 운동선수처럼 마라톤 선수처럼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그 지난한 길을 끝까지 달려서 I have finished. 난 마쳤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믿음을 놓고 싶고 믿음을 포기하고 싶고 믿음을 포기하라는 압력과 유혹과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I have kept the faith 라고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여러분 그냥 어, 문법을 뭐 그렇죠, 잘 됐네. 그게 아니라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도 이 문법이 여러분의 삶의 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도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지키면서 그 순례자의 길을 끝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이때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은 뭐냐면 그날에 주실 것이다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믿음을 지키면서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그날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그날을 아십니까? 그날을 기대하십니까? 그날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날이 있으면 이 믿음의 싸움을 멈추지 않는 것이죠. 달려갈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얼마나 이 믿음 지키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럴 때도 그날을 생각하면서 사도 바울이 달려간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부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그날에 사도 바울은 그걸 바라본 거죠. 그날을, 그날을 기대하고 그 날이 있다는 것을 너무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삶을 전제와 같이 붓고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선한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일에서 양보 없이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게 참 감동인 것이 의의 면류관을 주셨다는 거죠. 여기 왕관을 주셨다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이 마라톤 경주하면은 마지막으로 요새는 뭐 메달을 주지만 예전에 월계관을 주자, 줬잖아요. 그 의의 면류관을 탁 씌워주면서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네가 옳았다. 네가 살았던 방식이 옳았어. 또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많이 배우고 그렇게 유식하고 그렇게 유능한 그런 사람이 왜 그렇게밖에 못 사냐. 그게 제대로 사는 거냐. 그거 멈추고 제대로 한번 떵떵거리면서 많이 벌고 해가지고 한번 살아봐라. 이랬을 거야. 그리고 주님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멈추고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살았으면 한번 그렇게 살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랬어요. 믿음을 지켰다 그랬어요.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갔다 그랬어요. 그래 달려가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네가 옳았다. 의. 내 삶이 제대로 산 거야. 그때의 그 감동은 의의 면류관을 받아쓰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을까. 그때 눈물을 하나님께서 닦아주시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 네가 옳았어. 저도 이 장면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저도 어떻게 이렇게 친구들하고 뭐 카톡 주고받고 그러면은 어떤 땐 좀 초라한 생각이 들어요. 내가 뭐야? 미국까지 와서 이렇게 사는 게 맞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그런 자괴감이 있어요. 초라함이 있고. 그런데 제가 이 사도 바울이 그날에 하나님 앞에 가서 의의 면류관을 받았으는 그 장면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등을 툭툭 쳐주면서 바울아, 내가 바르게 산 거야. 내가 옳게 산 거라고. 너 눈물 많이 흘렸지? 땀 흘렸지? 그리고 너의 생명의 피, 너의 가지고 있는 생명의 그 액체들을 나를 위해서 다 쏟아붓는데 그거 헛되지 않아. 잘 살았어. 이렇게 이야기해 주실 것을 생각하면 정말 감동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더 감동인 것은 그 다음 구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주님께서 그날에 선지자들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사도들도 그리스도의 날, 주의 날로 이렇게 바라봤던 그날에 사도 바울이 지금 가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면류관을 씌워줬을 때 그 승리의 월계관을 쓰고 아, 내 삶이 헛되지 않았구나. 그렇게 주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 순간. 그런데 사도 바울은 또 한마디를 하시는 거죠. 내게만 아니다. 이게 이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그렇습니다. 여기에 이제 하이라이트인 거죠. 아, 사도 바울 같은 이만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은 이, 우리처럼 이렇게 평범하게 뭐 그렇게 큰 업적을 남기고 대사도처럼 성경에 열두 권을 쓰고 말이죠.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아시아 지역과 유럽 전역을 다 전도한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평범한 삶 속에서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한 남편의 아내로서 그 삶도 얼마나 참 힘들고 고단합니까? 그렇죠? 그 삶을 믿음으로 살고 여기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지키면서 살, 살았다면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신다고요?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제게 소망으로 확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도 이것이 소망이 될 것이다. 이것 정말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말씀이다. 그래서 사모한다는 게 뭘까? 이걸 또 묵상하고 마쳤습니다. 주님을 사모함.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됐을 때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사모함이 뭘까? 여기 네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사모한다는 것은 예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바라보니까 오늘을 어떻게 살아요? 구별되게 살아야죠. 거룩하게 살아야죠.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거룩한 열망이 생긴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날 의의 면류관을 받았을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전제와 같이 붙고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면 이거예요. 사모함. 세 번째로는 내가 사모하니까 그래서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면서 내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리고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걸 적어놓고 제 마음속에 다짐을 했습니다. 아, 난 바울처럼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의 삶을, 이제까지의 삶이 그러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삶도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구나. 그래야지 그날에 가서 부끄러움이 없고 후회됨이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에 막 벅찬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 설 때 바울과 같은 그런 위대한 업적 발자취는 남기지 못할지라도 내게 주신 그 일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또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지켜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의 진액을 다 주님께 쏟아 부으면 나에게도니라. 사도 바울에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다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주님 사랑하고 오늘 아무렇게나 살면 안 돼요. 오늘을 구별된 삶으로, 주님을 뵐 소망을 가지고 구별된 삶으로 사명에 충실하시면서 특별히 우리가 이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블레싱 데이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생명의 진액을 다 쏟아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 진리를 깨달은 내가 아직도 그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라고 한마디 해주는 것이 블레싱 데이인데 이 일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주님 앞에 가서 후회 없는 인생, 바울처럼 그날에 주님께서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확신 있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죠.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읽어야 될 부분이 제가 말씀드릴 때 함께 읽으십시오. 이제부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다 같이 읽습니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우리 여기에 해당되어져서 정말 그날에 부끄러움 없이 후회됨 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그런 삶이 다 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